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아멘. 오늘처럼 우리가 마스크를 쓰고라도 예배드릴 수 있음이 얼마나 감사해요. 그렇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이처럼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금보다 더 귀한 나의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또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나의 믿음이요, 금보다 더 귀합니다. 왠지 아십니까? 그 나의 믿음이 나를 구원하는 능력이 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여러분들 각자마다 가치 있게 생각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사람마다 가치 기준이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쓰레기처럼 취급하는 것들을 어떤 사람은 그걸 보물처럼 취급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이 보물처럼 취급하는 것을 어떤 사람은 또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취급하는 그런 이제 애장품이라고 하나요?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제가 학생 때 저희 집에는 원로 목사님께서 이렇게 모아놨던 우표들이 있었어요. 우표들 좀 오래된 우표, 막 그 우표에 보면 조선 우표 이렇게도 적혀 있었던 오래된 우표부터 해서 이제 제가 중고등학교 때만 해도 그런 게 많았거든요. 우표를 수집하는 그런 취미를 가진 사람들이 많았고, 학교에 우표 도감을 가지고 와서 우표 도감을 펴면 해마다 우표 도감에 그 도장에 찍힌 우표가 됐든 뭐 몇 년도 우표가 됐든 가격이 다 매겨져서 나오거든요. 그걸 갖고 뭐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원로 목사님이 귀하게 아꼈던 그 우표들이 집에서 점점 사라지기 시작을 한 거죠. 저는 절대 아닙니다. 저 말고 한 분이 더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결국 누군가는 귀하게 생각한 것을 누군가는 그냥 쉽게 쉽게, 그뿐입니까? 사람마다 애장품, 어떤 사람들은 뭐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좋아하는 선수의 유니폼을 모으는 사람도 있고, 또 이런 야구공 같은 기념, 뭐 100번째 홈런볼, 뭐 200번째 홈런볼 이런 기념이 될 만한 공을 수집하는 사람도 있고, 장난감을 모으는 사람도 있고, 나름대로 가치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가치 있게 생각하는 것들이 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두가 이구동성으로 이건 정말로 귀한 거예요. 같은 가치 기준을 가지고 가치 있게 생각하는 물건들 중에서 단연 넘버원이 되는 가장 모두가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게 금입니다. 금. 금. 금이라니까요, 여러분. 골드라고 하는 이 금을 다들 가치 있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왜 다른 것보다도 이 금이라고 하는 것이 이토록 가치가 있을까요?
어떤 사람들은 금이 많지 않아서요, 희소성 때문이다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찾아봤더니 금보다도 더 희귀한 광석 물질들이 더 많더라고요. 희토류라고 해가지고 금보다 더 적은 양이 매장되어 있는 그런 광물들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이 가치 있는 이유는, 정말 가치 있는 이유는 변하지 않기 때문이다, 변질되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 그 인터넷에 설명이 되어져 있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다른 금속들은요, 공기 중에 내놓으면요, 시간이 지나면 부식하기도 하고 녹이 슬기도 하고. 근데 금이라고 하는 존재는 금이 또 그냥 금도 아니라 연단과 이 재련과 불에 끓고 이 여러 가지 단계를 거쳐서 순금, 정금이 된 이 금은요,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도 않고 그 성분이 변질되지도 않는 그러한 특징이 있기 때문에 금이 가치가 있습니다 라고 그 설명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금이라고 하는 것은요, 모두가 동일하게 가치 있게 생각을 합니다. 혹시 여기서 금, 나에게는 가치가 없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나요? 아니잖아요. 금은 다 좋아하시잖아요. 그렇죠? 전도하면 금 막 10돈씩 주면 전도가 잘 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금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제가 왜 금, 금, 금 하냐 하면 금이 좋아서가 아니라 오늘 성경에 보면요, 이 가치 있는 금보다도 더 귀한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아니, 다른 사람에게는 모르겠지만 나에게만큼은, 우리에게만큼은 금보다 더 귀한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 나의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나의 믿음은요, 세상이 가치 있게 생각하는 그 금보다도 더 귀하고 더 귀하고 더 귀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제 찬송가 보면 그런 450장인가요? 찬송가 450장 보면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 하다가, 그 찬양한 4절들 보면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금보다 귀한 믿음, 그 믿음, 그 진리를 가지고 믿고 있는 사람들이요, 참 복되다라고 하는 그런 찬양의 고백이거든요. 여러분, 우리 가운데 있는 그 믿음은요, 금보다 귀합니다. 그런데 금보다 귀한 믿음이 어떤 믿음이냐, 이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단지 내가 믿습니다 라고 말했다고 그 믿음이 금보다 귀한 믿음이 될까요? 오늘 이 시간 나와가지고 내가 믿습니다 라고 말 한마디 했다고 그 믿음이 정말 나에게 금보다 귀한 믿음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니겠죠. 그렇죠? 단지 내가 교회를 예배 생활을 10년 했다고 20년 했다고 30년 했다고 40년 했다고 100년 했다고 그 믿음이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성경적으로는 아니라는 거죠. 그럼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은 일단 금 같은 그런 어떻게 보면 믿음이어야 됩니다. 시간이 지나도 내가 신앙생활을 처음 했을 때 믿음이나 30년 했을 때 믿음이 변함이 없는 믿음이라면 그 믿음은 금 같은 믿음입니다. 아니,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한 해를 시작할 때 가졌던 믿음이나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갖는 믿음이 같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쁠 때의 믿음이나 힘들 때의 믿음이나 그 믿음이 같을 때에 그 믿음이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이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간혹 가다 보면 기분에 따라, 날씨에 따라, 환경에 따라, 그렇죠? 포도나무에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죠. 그런 믿음은요, 아무리 내가 신앙생활을 오래 했던, 내가 말로 믿는다고 이야기하던 그 믿음은 결코 금보다 더 귀할 수가 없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거든요. 믿음이 뭐냐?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제가 늘 그런 얘기 하잖아요. 포도나무에 붙어만 있으라고. 왜냐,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그 붙을 수 있는 힘, 능력이 믿음이거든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믿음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게 그 믿음이라니까요. 반대로 믿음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께서 마음 아파하시겠죠. 오늘도 금보다 더 귀한 그 믿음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그 믿음으로 날마다 날마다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베드로의 서신이잖아요. 그렇죠? 베드로가 편지를 썼습니다. 로마에 있는 크리스찬들, 기독교인들, 그리스도인들에게 편지를 쓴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오늘날 이 시대에 우리가 처해 있는 이 상황, 시대적인 상황과 너무 똑같은 그런 상황에 처해 있었던 우리 성도들에게 쓴 편지거든요. 어떤 때에 이 편지를 쓴 거냐면 AD 64년경에 로마에 대화재가 일어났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역사적으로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요. 그렇죠? 로마에 그 불이 나가지고 난리가 난 거예요. 이것 때문에 지금 네로 황제가 어떻게 보면 지금 힘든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하냐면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불을 냈다고 잘못된 그런 헛소문을 통해서 그 로마에 있던 사람들이 어떤 인식을 갖게 됐냐면 그리스도인들이 불을 내가지고 우리가 죽게 됐어 라고 하는 그런 잘못된 인식으로 말미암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잡혀가가지고 화형에 처하고 사자의 밥이 되고 뭐 여러 가지 힘든 핍박과 박해를 얼마나 많이 당했습니까? 핍박과 박해, 더 나아가 순교하기까지, 그냥 나는 예수를 믿을 뿐인데, 예배를 드릴 뿐인데 그것으로 공포를 느껴야만 하는 그런 시대의 크리스찬들에게 베드로 사도가 편지를 쓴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어쩌면 오늘날 우리 이 시대랑 비슷하지 않습니까? 코로나19로 인해서 또 신천지로 인해서 이 교회라고 하는 이 공동체가, 예배라고 하는 이 우리의 이런 거룩하고 우리가 포기하지 말아야 될 생명 같은 이 예배가 결국 코로나 집단 감염의 온상이다라고 하는 잘못된 인식을 세상 사람들이 갖게 되어서 예배 드린다고 하면, 교회 간다고 하면 그냥 그게 다 사회의 악인 것처럼 이야기하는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지금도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도 여러분 혹시 모르겠습니다. 주변에 교회 다니지 않는 가족들이 있으시면 교회 간다고 하면 어떤 반응이 있으십니까? 갔다 와 그러시나요? 이럴 때 무슨 교회를 가냐고, 가면 코로나 걸린다고, 뭐 이건 사회적으로 이건 그러면 안 된다고 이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로마 시대 때 대화재가 크리스찬들 때문이라고 했던 잘못된 인식으로 그 그리스도인들이 핍박을 받았던 것처럼 이 시대에도 이 코로나19가 어떻게 보면 예배로 인해서 그렇게 됐다라고 하는 잘못된 인식으로 말미암아 지금 오늘날은요, 교회 간다고 하는 것도 예배 드린다고 하는 것도 조심스러운 그런 핍박과 박해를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시대가 됐잖아요. 그렇죠? 이 말씀이 어쩌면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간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의 말씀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이란, 그렇죠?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이란 어떤 것인지를 제대로 알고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을 소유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정말로 금보다 더 귀해요. 여러분들의 믿음은요, 금보다 더 귀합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가 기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기뻐할 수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장 3절 말씀, 1장 3절 말씀을 1장 3절을 함께 읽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산소망이 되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또 우리 6절과 7절 말씀을 6절, 7절, 6절, 7절을 읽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아멘. 두 번째로는 우리가 잠깐 이것으로 인해서 시험을 당할 수밖에 없지만 그럼에도 기뻐한다라고 하면서 우리 가운데 결국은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것을 믿으십니까? 이것을 믿는 믿음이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이라는 거예요. 지금 힘들지만 어렵지만 아프지만 앞이 캄캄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모진 고난과 고초를 당하시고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우리 이것을 믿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정말 우리 가운데 영원한 영생의 문을, 구원의 문을 활짝 열어주셨잖아요. 그렇죠? 이걸 우리가 믿습니다. 믿기 때문에 지금 오늘 2020년도 지금 4월 코로나19로 힘들고 가정 경제가 힘들고 여러 가지로 앞이 캄캄하지만 그럼에도 내가 믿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의 산 소망이 되기 때문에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나로 하여금 기뻐할 수 있도록, 힘들지만 어렵지만 그럼에도 예배드리면서 기도하면서 찬양하면서 기뻐할 수 있도록 만드는 힘이 뭐냐? 그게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우리가 잠깐 이 시험으로 말미암아 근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신문을 읽는데 그런 내용이 목요일 신문, 제가 이제 국민일보 목요일 신문인데 여기 뭐라고 적혔냐면요, 코로나 이혼이라고 적혔어요. 그 타이틀이 코로나 이혼이라고 적혔는데요. 왜 코로나 이혼이라고 적혔냐면 코로나로 인해서 뭐 자택근무하는 사람들도 많고 또 뭐 이렇게 바깥 활동들을 많이 하지 않다 보니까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집에서 보내면서 같이 있는 시간들이 많아진 거죠. 그렇죠? 그전에는 몰랐는데 어쩌다 한 번 만나고 밤에 한 번 만나고 하던 그 서로를 매일 같이 있다 보니까 또 안 그래도 하던 게 잘 안 돼서 신경이 날카로운데 같이 있으면서 부딪히고 그러다 보니까 이 코로나가 이혼으로 이어지는 그런 사람들이 많다라고 하는 그런 기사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신앙생활을 하려고 예배 드리러 가고 또 내가 기도하러 가고 하는 것들이 예전에는 그렇죠? 별말 안 하던 그런 사람들이 지금 이 코로나로 인해서 핍박하고 박해함으로 괜히 한마디 더 싫은 소리 하게 되고 감정적으로 얘기하고 하다 보면 어떻게 보면 내가 예배 드리러 나오는 것 자체가 큰 고난이고 어려움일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다고 다 포기하시길 바랍니다. 아니잖아요. 그렇죠? 우리 가운데 믿음이 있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잠깐의 시험으로 원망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어떤 믿음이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이루신 이 모든 것을 믿는 믿음으로 예배하며 찬양하며 기도하며 그래도 기뻐할 수 있는 그 믿음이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히브리서 말씀 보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이 믿음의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살아 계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뿐입니까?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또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렵지만 그럼에도 예배드리면서 기도하면서 찬양하면서 그래도 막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우리 가운데 상급이 있음을 내가 믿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 힘든 이 하루를 살아가는 나로 하여금 기뻐할 수 있게 만드는 능력이 됩니다. 왜요? 산소망이 되시는 예수님이 있기 때문이고 우리의 상급이 하늘나라에 있음을 내가 믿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예전 어느 한 성도님이 이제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제 책을 한 권 읽었는데 그 책에 그런 예화가 있었는데 그 책의 예화가 어떤 내용이냐면 어느 한 분이 신앙생활 열심히 하다가 이제 하나님께서 부르셔가지고 이 땅에서 인생을 다 마무리하고 천국에 간 거예요. 천국에 가가지고 딱 들어가니까 천사가 쭉 가이드를 하면서 한 큰 식당으로 인도를 하더래요. 식당에 가서 좋은 자리에 앉아서 있더니 조금 있으니까 이제 맛있는 음식이 나오면서 천사가 하는 말이 뭐냐면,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정말 열심을 다해서 신앙생활하고 믿음 지키고 헌신한 사람들은 맛있는 음식이 나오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또 그 이 땅에서 한 것 분량대로 음식이 나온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면서 큰 고기 스테이크를 갖다 주더래요. 얼마나 기뻐요, 그렇죠? 아, 그래도 하나님이 나를 인정하시고 저런 맛있는 고기 스테이크를 갖다 주는구나 하고 옆에 봤더니 그렇게 기도 열심히 하던 권사님이 딱 보이는데 권사님 뭐 드시나 봤더니 랍스타를 막 뜯어먹고 계시더래요. 맞아, 맞아, 저 권사님은 열심히 했으니까 랍스터 먹을만해 하고 이제 누구를 찾았을까요? 우리 목사님은 뭐 드실까 궁금하더래요. 그래서 목사님을 한참 찾았는데 목사님이 안 보여가지고 천사한테 물어봤대요. 혹시 우리 교회 목사님은 어디 계시고 뭘 드시나 했더니 짜장면 배달 갔다고. 먹지도 못하고 배달 갔다고. 그 이야기를 읽으면서 많이 좀 찔림이 있더라고요. 아, 내가 이 땅에 살면서 열심히 해서 천국 가서 배달은 다니지 말아야 되겠다. <laughs> 나도 앉아서 스테이크는 먹어야 되지 않을까. 우리의 상급이 하늘나라에 쌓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정말로 세상 사람들은 모르지만 정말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의 이 모든 것을 아시고 믿음으로 그 상 주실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 오늘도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은 뭘까요? 첫 번째는 내가 기뻐할 수 있는 거죠. 예수님을 산소망 삼고 상급을 바라보면서 그 믿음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예배하며 기뻐할 수 있는 이 믿음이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이라면, 두 번째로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은 우리 8절 말씀을 8절 1장 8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아멘. 예수님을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예수님을 실제적으로 이렇게 보지 못했잖아요.
아니, 보셨어요, 여러분? 보지 못했잖아요, 그렇죠? 혹시 예수님의 목소리를 낭낭하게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런 혹시 음성이라도 들으신 분 계시나요? 꿈엔들 여러분 들으셨거나 보신 분 계시나요? 그러면 예수님을 직접 보지 않았지만 듣지 못했지만 우리가 그 예수님을 사랑하잖아요. 내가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내 안에 있는 믿음 때문입니다. 믿음. 믿기 때문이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이제 찬송가 중에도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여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말씀 서리라, 이런 찬양 있잖아요. 눈에 안 보이고 들리지 않아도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하나님 사랑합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 힘은 내가 믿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행하신 것, 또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행하신 이 모든 것들을 내가 믿기 때문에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지만 예수님께서 도마, 의심 많았던 도마에게 그런 얘기를 합니다. 너희가 나를 보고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복되도다. 아멘. 많은 사람들은요, 증거를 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 중에도요, 어떤 막 현상들, 막 나한테 증거를 주세요 하나님, 막 뚝딱 뭔가 떨어지고 하는 증거를 주세요라고 기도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여러분, 그런 증거를 달라고 하는 사람은 일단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할 수가 있냐면 믿음이 없는 거예요. 믿지 못하니까 자꾸 증거를 줘서 나로 하여금 믿게 해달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현상을, 증거를 구하지 말고, 성경은요, 우리의 믿음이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예요, 증거. 그렇죠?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그 수많은 것들에 대한 증거가 뭐냐면 오늘 나의 믿음이라니까요. 믿음. 그 믿음이 우리의 증거가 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어떤 증거를 나한테 보여달라. 우리 가끔 자녀들이, 여러분들은 혹시 당신이 나의 부모님인 것을 증거를 보여주세요 이럴 경우 있죠, 그렇죠? 엄마 아빠 두 분이 나의 정말 친부모이신 증거를 나에게 보여주시옵소서 이렇게 물어볼 때가 있잖아요. 없습니다. 아이들이 부모한테 당신이 나의 부모인 것을 증거를 내놔라 이런 얘기 안 합니다. 왠지 아십니까? 믿기 때문인 거예요. 그냥 우리 아빠 우리 엄마인 걸 믿기 때문에 딱히 증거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은 어떠한 증거가 있기 때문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증거가 있고 귀에 들리는 증거가 있기 때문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믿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내가 믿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분명하고 확실히 입증된 것들을 내가 믿기 때문이 아니라, 천국을 갔다 왔기 때문에 믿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말씀을 믿기 때문에 그 믿음 안에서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랑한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삶을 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즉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예수님 사랑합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 안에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모든 고난과 고초를 당하신 것을 내가 믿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예수님, 내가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하는 고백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 죄를 다 사해 주신 것을 내가 믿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라고 하는 고백은 이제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심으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셔서 나의 구원의 문을, 나의 영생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신 것을 내가 믿습니다 라고 하는 그 고백이 바로 내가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즉 오늘날 힘들지만 어렵지만 그럼에도 내가 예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믿음이 금보다 더 귀한 믿음입니다. 정말 그런 줄로 믿습니다. 부부간에도 여러분 싸워보세요. 사랑한다고 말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말하기 힘들잖아요. 대판 싸웠는데, 그렇죠? 그런 것처럼 결국은 내가 사랑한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내가 믿기 때문이라니까요. 나를 사랑함을 믿기 때문에 정말로 우리가 예수님이, 하나님이 나를 위해 행하신 그 모든 것들을 내가 믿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요, 하나님 사랑을 고백하고 예수님 사랑을 고백하고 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을 끝까지 잘 소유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지 항상 기뻐할 수 있고요, 예배하며 기뻐할 수 있고요, 항상 하나님 사랑, 예수님 사랑을 고백할 수 있고요. 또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면 우리 마지막으로 말씀 9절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아멘. 영혼의 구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무엇으로요? 금보다 더 귀한 믿음으로. 그 믿음이 나에게만큼은 금보다 귀한 것은 뭐냐면 그 믿음으로 내 영혼이 구원을 받습니다. 그 믿음으로 내 영혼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아무도 없어요. 그 누구도 구원받을 수 있는 의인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나를 사랑하사, 그렇죠? 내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은혜의 선물이잖아요. 우리 이 땅에 살아가면서 누군가한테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받을 수 있어요. 그렇죠? 힘든 무거운 물건을 옮길 때도 힘센 사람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사람들의 도움을 어려울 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열심히 일해가지고 상을 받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선행을 해서 상을 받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여러분. 도움도 받을 수 있고요, 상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 영혼의 구원은 어떨까요? 우리 영혼의 구원은요, 누군가 도와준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요, 선행을 행해서 상을 받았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 영혼의 구원은요, 오직 믿음으로입니다. 믿음으로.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받는, 이게 결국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선물이래요. 하나님의 선물. 그러니까 아무나 믿고 구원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특별히 택하시고 부르셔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은혜를 끼쳐 주실 때에 들을 때 믿음이 생기고 그 믿음으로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지막 말씀 한 구절 찾아볼 텐데 우리 에베소서 2장 8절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신약성경 311페이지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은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고 은혜다, 이렇게 말씀이 나오는데요. 우리 함께 2장 8절을 읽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주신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즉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 영혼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아멘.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 영혼이 구원을 받았기에, 그럼 금으로 우리의 영혼을 구원시킬 수 있을까요? 없어요. 돈으로도 안 됩니다. 힘으로도 안 됩니다. 지식으로도 안 되고요. 어여뽀도 안 됩니다. 오직 믿음으로 갈 수 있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정리하면요, 이 땅에 수많은 가치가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나만의 가치도 있습니다. 또 공통적인 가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제일이 금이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금은 어떤 성질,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가 하면 잘 변하지 않고 변질되지 않는 특징이 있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도 내가 신앙생활한 지 처음 시작할 때나 뭐 20, 30년 했을 때나 그 믿음이 변함이 없어야 되고요. 힘들 때나 좋을 때나 변함이 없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이 진정한 믿음인데, 정말 금보다 더 귀한 것이 믿음인 것은 왜 그러냐면 어떤 상황 속에도요, 내가 예배하며 기도하며 찬양하며 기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예수님이 나를 위해 행하신 모든 것이 산소망이 되어서 산소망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또 상급으로 인해서 내가 오늘을 기뻐할 수 있는, 그렇게 만들 수 있는 그 믿음이 금보다 더 귀하고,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 있는 그 고백이 결국은 나의 금보다 더 귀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행하신 모든 것을 내가 믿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 사랑합니다 고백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믿음의 결국 영원 구원입니다. 영원 구원. 우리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 유일한 방법이 바로 내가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기 때문에 믿음은요, 금보다 더 귀합니다. 그 믿음이 우리 엄마가 믿어요, 우리 아빠가 믿어요, 우리 할머니가 믿어요 해서 될 게 아니라 나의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금보다 더 귀한 나의 믿음, 그 믿음을 마지막까지 주님 오신 날까지 소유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